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여러분, 선물 거래하시면서 해외 거래소에 꼭 지불해야 되는 선물거래 수수료, 요즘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트레이더분들 사이에서 굉장히 유명해진 플랫폼인데 저도 이 플랫폼 사용하면서 거래하고 최대 수수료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수료 걱정 없이 거래하고 있죠. 제가 사용하는 플랫폼이 바로 테더맥스입니다. 이 테더맥스에서는 선물 거래할 때 최대 수수료 혜택을 받으면서 거래할 수 있어서 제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이용 방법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테더맥스 플랫폼을 먼저 이용해 봤기 때문에 수수료 페이백 받은 화면을 인증해 드립니다. 여기에서 누적 페이백 금액과 남은 페이백 금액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누적 페이백 금액이 테더맥스 플랫폼에서 제가 OKX 거래소와 거래하면서 수수료 혜택받아 페이백 받은 금액인데요. 금액이 굉장히 크죠? 진짜 이렇게 페이백 받는 거 쉽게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남은 페이백 금액이 50 USDT 이상 되면 페이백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 그렇게 페이백 신청을 하면 24시간 내로 내 지갑으로 페이백 금액이 입금됩니다. 이 혜택 여러분들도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테더맥스 플랫폼에서 페이백 받은 금액 중에 OKX 거래소 트레이더들이 페이백 받은 누적 페이백 금액만 173억이 넘고 함께 거래하고 있는 트레이더가 6,000명이 넘는다고 하는데요. 테더맥스 자체가 트레이더들에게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한 방법으로 페이백 혜택을 제공하고 있거든요. 수수료 혜택 받을 수 있는 곳 굉장히 많이 알아봤는데 테더맥스만큼 큰 혜택을 제공해주는 플랫폼이 없었습니다. 테더맥스가 그만큼 수수료 페이백 혜택을 제공해주는 플랫폼 중에서 서비스 신청도 쉽고 혜택도 크다는 거겠죠. 테더맥스 플랫폼에서 페이백을 받을 수 있는 페이백 구조는 설명해드리면 모두 이해하실 만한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테더맥스는 선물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어서 추천인 활동을 통해 트레이더들을 테더맥스를 통해 선물 거래소에 가입을 시키는데요. 바로 추천인 활동을 하는 거죠. 그러면 거래소에서 테더맥스의 추천인 활동의 대가로 referral 수익을 지급해주고, 테더맥스에서는 소정의 금액만 남기고 트레이더들에게 referral payback해주는 형식으로 거래가 이루어집니다. 이렇게 쉬운 방법으로 수수료 payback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페이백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들은 트레이더들이 들어봤을 만한 거래소들이에요. 현재는 5군데 거래소와 제휴를 맺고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OKX 거래소를 포함해서 비트겟, 빙엑스, 바이비트, HTX 거래소가 테더맥스에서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래소입니다. 각 거래소별로 정해진 인원에게만 수수료 혜택을 제공하기 때문에 각 거래소 수수료 혜택 신청이 마감되기 전에 서둘러서 페이백 신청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각 거래소의 페이백 혜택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각 거래소별로 어떤 혜택을 제공하는지 알아보시고 거래소를 결정하시는 게 좋겠죠? 제가 주로 거래하는 OKX 거래소의 수수료 페이백 혜택은 굉장히 큰 편입니다. 내가 거래소에 지불한 수수료의 무려 54% 금액을 페이백 받을 수가 있죠. 진짜 큰 혜택입니다. 이 혜택은 OKX 거래소에서 VIP4 등급이 되어야지만 받을 수 있는 프리미엄 수수료와 비슷한 혜택입니다. 이렇게 쉽지 않은 혜택을 테더맥스를 통해서 거래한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받을 수가 있으니까 진짜 엄청난 혜택 아닌가요? 이 혜택 받는 것은 지정가 0.0092%, 시장가 0.023%가 되는 겁니다. 테더맥스를 통해서 계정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이렇게 혜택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테더맥스에서 제공해주는 OKX 거래소의 수수료 혜택을 받으시려면 OKX 거래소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테더맥스에서 referral 코드가 심어진 OKX의 계정을 만들 수 있는 페이지가 나옵니다. 계정을 만드시고 나서 KYC 인증까지 받으셔야 계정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KYC 인증은 주민등록증이나 면허증, 여권으로 받으실 수 있고요. 이전에 사용하지 않았던 인증수단으로 KYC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정을 만들어 주시면 제가 아까 인증해 드렸던 페이백 금액 화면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렇게 페이백 금액을 확인해 보기 전에 나의 페이백 예상 금액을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테더맥스에서는 페이백 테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페이백 테스트는 무료로 제공되고 이 테스트는 일치율이 90%가 넘는 테스트이기 때문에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페이백 테스트는 딱 4가지 질문, 자주 거래하는 거래소, 거래할 때마다 선택하는 레버리지, 그리고 시드 머니, 하루 거래 빈도를 체크하면 바로 예상 페이백 금액을 알아보실 수가 있는 테스트입니다. 궁금하신 트레이더분들은 한번 페이백 테스트 해보시고 페이백 신청하시는 것도 좋겠죠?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영상 좋아요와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